예, 안녕하세요. 아, 만나 뵙게 되어 아, 반갑습니다. 계묘년을 한 해를 보내면서 아쉬움과 시원함이 아, 공존하는 아, 마지막 달이지만 새해 플래너를 곁에 두고 새해의 설렘과 기대감이 교차하는 십이월을 맞이하여 리듬댄스 갤러리 정모겸 송년회에 먼 길 마다 않고 참여해 주신 아, 회원님과 내빈님들께 먼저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진행을 맡게 된 거산 인사 올립니다. 예, 나이엔 졸업이 없고 즐거움엔 정년이 없으며 어, 행복엔 노쇠가 없고 건강엔 브레이크가 없습니다. 나이가 아닌 마음과 열정이 살아 숨쉬는 뉴욕에서 편안한 마음으로 아, 니겔의 향연에 흠뻑 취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리듬 댄스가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아, 새롭게 도약할 수 있도록 회원님과 내빈님들께서 많은 관심과 아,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에 소, 소개하실 분은요, 아, 감미로운 색소폰 연주로 예술인의 마음을 사로잡는 분이시죠. 마성의 목소리로 감성과 심금을 울리시는 음악을 선사하실 전자올겔의 황제 손태산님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또 송년이와 정모의 좋은 추억을 담기 위해 앵글과 한몸이 되어 아, 니겔의 리더오프이신 모범과 창조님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만남은 좋은 인연을 낳고, 좋은 인연은 좋은 결과를 낳고, 좋은 인연을 맺은 사람은 아, 평생 간다고 합니다. 리듬 댄스를 사랑하시는 회원님과 내빈님, 세월은 흐르고 계절은 바뀌어도 더도 덜도 말고 오늘만 갖기를 아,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칠일 리듬 댄스 갤러리 백십일 위 정모겸 송년회를 시작합니다. 아, 이어서 아, 케이크 절단과 아, 아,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케이크 앞으로 좀 가져 나오주세요. 예. 다사다난했던 한 해 지기님을 비롯하여 멘토님, 운영자님, 회원님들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서로를 안아주고 도닥여주는 다정다감한 회원님들 덕분에 니겔이 존재하고 성장을 합니다. 계묘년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니겔 정모겸 송년회에 참여해 주신 회원님과 내부님, 저무는 한 해 멋지게 마무리하시고 갑진년 새해에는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하면서 아, 케이크 절단식이 있겠습니다. 촛불을 꺼주시기 바랍니다.
촛불 끌 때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이어서 아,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리듬댄스 갤러리 카페지기 모방과창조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백십일 회 정모를 맞이했습니다. 예, 저희들이 아, 카페를 그 해온 연수를 보니까 리듬짝 갤러리, 그 다음에 리듬댄스 갤러리, 그 전에 또 김석봉 리듬짝 카페부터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카페를 운영한 지 제가 십오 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 청춘도 카페와 함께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많은 내외빈들, 손님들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아, 제가 오늘 그 니겔의 우리 회원님들은 소개를 오늘은 생략을 할 테니까 섭섭해도 이해를 해주시고 오늘 오신 저희들과 협력단체 그리고 원장님 이렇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아, 대한민국 리더십 클럽 명예회장이신 최경환 명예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우리 회장님께 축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갤러리와 태사모 리더십 클럽이 삼 개 단체가 연합해서 앞으로를 큰 축제에 활동적이게 멋지게 보낼 것입니다. 앞으로 갤러리, 태사모, 리더십 클럽과 삼 개 단체에서 합동 행사를 치를 계획입니다. 앞으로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리더십에서 오신 원장님들 잠깐만 일어나시죠. 예, 예, 예. 제가 오늘은 제가 시간 관계상 이렇게 단체로만 인사를 할 테니까 큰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자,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 그리고 아, 태사모 요번에 아, 이십사일 날 일요일 날 십이월 이십사일 날 태사모에서 아, 우리 손태산을 사랑하는 모임이 발족이 됩니다. 그래서 그 우리 회장님 송우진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회장님도 이렇게 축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손태산의 창립 처음 십팔 점 되는 회장으로 맡은 성우진이라 합니다. 여러분께 잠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십삼 년도 정말 계묘년도 저물어가는 이 시점의 마지막 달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모창가 상도례 회원들이 많이 오셔주셨는데 우리 태사모 우리 손태산의 우리 창립 기념에는 초보자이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수렴해서 아주 미숙한 것도 많습니다. 그리고 리더십에 우리 또 같이 협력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우리 오늘 이 부족한 제가 앞으로 이 끌고 나갈 힘이 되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회원들의 염려와 관심을 주시면 저 최선을 다할 것을 맹세하고 우리 모든 가 리듬 댄스가의 모든 조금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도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좀 활력소를 잇고 우리 뉴욕 콜라텍에서 시발점이 되어 전국으로 퍼져나갈 수 있는 이런 계기를 만들어 보자 합니다. 그러니까 리듬 댄스 여러분들은 조금 저 하루 오시면 즐겁게 놀다 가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목적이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매니아님들의 하루 오신 그날을 충분하게 만족시키고 놀다 갈 수 있게끔 우리가 마련하는 것이 저희 목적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여러분들이 회원님들이 좀 부족한 우리 태사모를 많이 아껴주시고 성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 리더십 클럽, 대한민국 리더십 클럽과 태사모는 리듬 댄스 갤러리의 아주 저 같은 식구 같은 협력 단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많은 서로 협력 관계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두 단체 뜨거운 박수를 한번 보내주십시오. 자, 그리고 우리 리듬 댄스 갤러리에는 아, 또 자매 동호회가 있습니다. 아, 우리가 한 이 년을 맺은 지가 속초와 이 년이 맺은 게 거의 뭐 그것도 한 십사 년 같이 갔어요. 우리 카페 탄생과 같이 십오 년 동안 맥을 이렇게 이어왔는데, 자, 속초 리듬댄스 쉼터 동호회 우리 회장님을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드립니다. 자, 인사 한 말씀 하시죠. <laughs> 예. 자, 다시 한번 속초 동호회 한번 일어나 주시죠. 예. 속초 리듬 쉼터 우리 다 일어나시죠. 이쪽으로. 자, 차렷 경례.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인천 석바위에 그 리듬 터치 동호회가 있습니다. 우리 그 주현 쌤, 주현 원장님의 제자들이 주축이 돼가지고 그 자리에서 리듬 터치 동호회가 지난달에 발족을 했습니다. 우리 회장님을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일어나시죠. 예. 예, 반갑습니다. 자, 같이 일어나 주시죠. 리듬 터치 동호회. 예, 차렷, 경례. 예, 반갑습니다. 예. 저도 리듬 터치 동호회 회원입니다. <laughs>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우리 또 천호동에 그 설악향기 리듬 댄스 학원 또 동호 회원님들이 오셨습니다. 자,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예, 예.
아, 이번에는 아, 찬조자 명단을 아, 부르겠습니다. 대한민국 리더십 클럽 최경환 명예회장님 찬조하셨습니다. 남이섬 토깽이님 찬조하셨습니다. 진품 명품님 찬조하셨습니다. 속초 리듬댄스 우광수 사장님 찬조하셨습니다. 리듬터치 동호회 회원님들 찬조하셨습니다. 수원 이성현 원장님 찬조하셨습니다. 아, 토끼와 거북이님 찬조하셨습니다. 구로 발로만 원장님 찬조하셨습니다. 천안 유정호 원장님 찬조하셨습니다. 광주 김경호 원장님 찬조하셨습니다. 서산 이영철 원장님 찬조하셨습니다. 대구지대 박 원장님 찬조하셨습니다. 낙댄스 학원 태미 원장님 찬조하셨습니다. 아, 리듬댄스 박연수님 아, 찬조하셨습니다. 대림, 대림동입니다. 그리고 아, 지금 필리핀에서 지금 현재 지금 오고 있습니다. 아, 우리의 멘토이신 솔루스님이 케이크 찬조하셨습니다.
사실은 거사님이 오늘 일하시는 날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일을 안 하고 다른 사람이 오게 되면은 그 자리를 메꿔야 되는데 <laughs> 그게 하루 이십오만 원이 돼요. 예, 우리 거사님이 자기 돈을 거다 놓고 드리고 다른 분이 그 대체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제가 준다고 그러니까 그 돈을 다시 찬조를 해주셨어요. 자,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리듬댄스 갤러리 백십일 회 아, 정모 겸 아, 송년회를 축하하기 위해서 아, 여러분들 시연 들어가기 전에 아, 오늘 아, 축제를 위하여서 오신 아, 가수님이 계십니다. 리듬댄스가 낳은 스타 중에 스타 가수 신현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갤러리 운영자님들 늘 수고 많으십니다. 이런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전국의 리듬들을 사랑하시는 회원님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 좋은 시 타이틀곡 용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내 아, 내가 바보처럼 내가 안 살아 세월이 다시 돌아오고 조금씩 얼굴에 눈물이 한 번 당신에게 용서를 빌려 무릎을 걷어야겠소. 내 안, 내가 되어 바보처럼 내가 안 살아 세월이 다시 돌아오고 조금씩 양보이 그 얼굴에 눈물이 한번 꼭 당신에게 용서를 빌며 무릎을 꿇어야겠어. 꺾은 얼굴에 주름이 내 눈물이 가슴 해요. 한번 꼭 당신에게 용서를 빌며 무릎을 꿇어야겠어. 무릎을 꿇어야겠어. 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가수 신현님은 아, 충주 방송국에 다니면서 아, 옛날에 영등포 런던에서 리듬짝 충주의 동호회 회장을 했던 분이십니다. 리듬 댄스가 너무 좋아서 오늘 나와주셨는데 다시 한번 가수 신현님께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오늘의 하이라이트죠. 아, 꽃 중에 꽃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즐거움과 행복을 주는 아, 멋들어진 아, 춤 사이에 흠뻑 오늘 젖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시연이 들어가겠습니다. 아, 속초 동호인들 아, 단체 시연 있겠습니다.
사랑바람
설악향기 리듬댄스 학원의 아, 제자분들이십니다. 설악향기 원장의 제자분들 두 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회로 내 가슴 조약돌을
진품 명품님의 아, 사박 짝잔발 시연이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정하게 쏟아지는 검은 우산 밭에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그런데 잊지 못한 빗속에 그 잊지 못할
이어서는 아, 사박 잔발입니다. 남이성과 토깽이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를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 가만히 있는데 우리는 변함구려. 아,
네, 이번에 시연하실 곡은 브루스 곡입니다. 아, 미첼님을 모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외로워 아 하늘은 외로워 외로워 친구가 생각나고 고향이 그리울 때 나는 너를 본단다.
리듬댄스 갤러리는 항상 문이 열려 있습니다. 저 멀리 포항에서 올라오신 분입니다. 아, 이번에 시연하실 분은 육박 리듬발입니다. 토끼와 거북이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 과거를 말하지 마라. 바람치는 사람.
아, 좋은 인연은 내 안에 있는 빛과 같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꺼지지 않는 소중한 인연으로 오래오래 함께하고 싶습니다. 빛과 소금이 되는 아름다운 날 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아, 새해에 다시 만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것으로서 리듬댄스 갤러리 정모경 송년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